논어는 약 이천오백 년 전 공자와 제자들과의 대화를 기록한 책입니다. 그 후 지구상에서 전무후무한 베스트셀러가 된 이 논어는 사백팔십 문장 중에서 시대를 초월하여 지금까지도 변함없는 진리로 관통해온 명언이 약 이백여 문장이나 됩니다. 이러한 명언은 국가의 정책 결정이나 인간의 생활, 처세, 입신에 막대한 영향을 끼쳐왔으며 오늘날에도 인생 문제를 해결하는 실마리가 됩니다. 즉, 논어에서 나오는 명언을 반복 음미한다면 현실을 직시하고 장래를 멀리 내다보는 선견지명이 싹트게 될 것이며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논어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논어의 첫 장인 학이편에 학이시습지 불역열호라는 이 글귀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배우고 때때로 그것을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라는 뜻처럼 십 대에서 구십 대까지 살아가면서 이 논어를 때때로 익히고 배우는 시간이 인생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자각하게 될 것입니다. 논어 읽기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또 팔 일편 십칠 장과 십팔 장, 예, 짧기 때문에 오늘은 십구 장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장을 보면은 자공, 욕거, 고삭지양한데 자공이, 자공이 공자님 제자지요. 자공이 욕거, 하고자 할 욕자, 갈 거자, 이건 없앨 거자다 생각하면 돼요. 없애고자 한다. 욕거. 뭘 없애고자 했는가 하는 목적절이 그 다음에 나오지요. 고삭지희양이라. 고삭이라고 그래 나오는데 아래를 고자, 예, 초하루 삭자입니다. 예, 초하루마다 아래는 의식을 하는 것을 고삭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은 연말에 중국에서는 그때 천자가 내년의 그 책력을 제후들에게 나눠주면서 제후들이 이것을 받아가지고 선조의 그 종묘에다 보관을 해뒀다가 매월 초하루에는 양을 희생양으로 잡아가지고 종묘에다가 예, 고하던 그런 의식이 바로 고삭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는 것은 노나라는 문공 때부터 초하루를 알리는 의식을 폐지를 했어요. 그런데 의식은 폐지해놓고 양만큼은 꼭 갖다가 계속 바쳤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공이 이걸 보고 초하루를 알리는 의식은 거행하지 않을 바에야 양도 희생시킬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욕거, 하고자 할 욕자, 없앨 것자. 자공이 없애고자 했다고 말이에요. 뭘 없앴냐? 고삭 때 여기서 희양이라고 했는데 희는 보낼 희자인데 여기는 희생시킨다는, 희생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양을 희생시키는 걸 희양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공이 초하루를 알리는 의식의 희생양을 없애려고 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왈 사야 이의 기양. 자, 사, 사라는 것은 여기서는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사야 그랬는데 사라는 것은 자공의 이름입니다. 사야, 자공아 그 말이에요. 이의 기양인가 할 때 여기서는 이랑선 인칭 대사로서 너 이자입니다. 너희, 네가, 네가 사랑하다, 사랑했자, 사랑하느냐. 기양, 기라는 것은 여기서는 인칭대사죠. 뭘 가리키는 인칭대사일까요? 고삭이죠. 앞에 나왔던 고삭. 고삭 때 쓰는 양, 기양. 그, 그 양을 사랑하는구나. 아의 기례니라. 자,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너는 그 양을 사랑하지만은 나는 아의, 나는 사랑한다. 기양. 기는 여기서 고삭을 가리키는 인칭대사로 그랬죠. 예, 지시대사죠. 기례, 예를 중시하는 것이에요. 나는 예를 사랑하시니라. 그러니까 너는 그 물질인 양을 사랑하지만 나는 그 예를 사랑하느니라. 상당히 의미심장한 얘기죠. 자, 그 다음 십팔 장 보겠습니다. 자왈 사군진예를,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군 섬길사자 임금군자, 임금을, 임금을 섬기는 데 있어서 진예라, 다할 진자, 예돈예자, 예를 다하면은, 다음 읽어봅시다. 인, 이, 첨야로다. 인, 사람이, 사람인자, 사람이 이, 위는 이 숙어로서 무엇으로 여기다, 무엇으로 삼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위 많이 쓰죠. 무엇으로 여긴다. 자, 첨야, 아첨할 첨자지요. 아첨한 것으로 여긴다. 야는 예, 종지부나 똑같다고 그랬어요. 단정을 표시하는 어기조사다 그랬어. 아첨한 것으로 여긴다. 아첨한다고 생각한다고 하셨다. 그 이건 왜 그러냐면 당시에는 신하들이 그 임금에게 무례한 짓을 많이 했던 것이 보편적인 현상이었는데 이걸 아주 개탄을 했어요. 그러니까 임금님께 섬김을 다 하면 이거 너는 아첨한 놈이다, 이렇게 완전히 그 편파적으로 생각을 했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십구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정공 문군사신하며, 정공, 여기서 정공이라고 그러면은 이 노나라 때 그 임금입니다. 예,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노나라가 제이십오 대 군주인데 누구 아들이냐 하면은 이십삼 대 군주고 양공이 있었어요. 양공 아들이죠. 예, 이십사 대는 그저 소공인데 거기가 이제 그 큰아들이었어요. 양공의. 그러니까 소공이 죽자 이제 그 동생인 정공이 이어받았지요. 그래 이십오 대 임금입니다. 이 논어에 아주 자주 등장을 합니다. 정공은. 그래서 그 논어에서도 그렇게 나오지요. 그 애공이 많이 나오는데 이 애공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정공이. 그러니까 양공의 아들이자 소공의 동생이자 애공의 아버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정공은 그 계평자를 제거하려다가 실패해가지고 칠 년이나 이 나라 저 나라 떠돌아다니다가 그 세상을 떠난 형 소공이 이제 세상을 떠났다고 그러니까 뒤를 이어가지고 군주의 자리에 올랐던 것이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공이 묻기를 군사신하며, 군사신 임금군자, 임금이 부릴사자, 신하신자, 임금이 신하를 부리고, 그 다음 이어서 신사군 여지하있고, 신사군 신하신자, 여기는 섬길사자죠. 아까 위에서는 임금은 부린다 해서 부릴사자를 썼지만 신하는 임금을 섬기기 때문에 섬길사자를 썼죠. 임금군자. 신하가 임금을 섬기는 것. 그러니까 임금이 신하를 부리고 신하가 임금을 섬기는 것은 여지하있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여지하있고, 여기서 여라는 것은 무엇을 하다, 예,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예, 하위자하고 똑같아요. 그 다음에 지라는 것은 갈지자는 앞문장을 가리키는 인칭 대사예요. 그러니까 앞, 앞 문장을 그 이제 그것을 지 다음에 하가 나오니까 어떻게, 뭐, 어, 어찌 이런 뜻이 되죠. 어떻게 그것을 어떻게 여가 하다 그런 뜻이고, 어떻게 하는가, 그것을 어떻게 하는가, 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군주가 신하를 부리고 신하가 임금을 섬기는 것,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공자 대왈 군사신 이례하며, 자, 공자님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군사신 이례하며 임금이 신하를 예, 부릴 사자 부를 때는 예로서 하며, 그 다음에 신사군 이충이니라. 신하가 임금을 섬길 때는 충성으로서 하느니라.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참 이건 중요한 얘기죠. 군주가 신하를 그 만약에 예로서 하지 않고 이익으로 다스리면은 신하들은 모두 예, 소인이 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예로 다스리면 모두 군자가 됩니다. 그래서 군주가 예의 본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신하도 충의 본을 보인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성독을 해보겠습니다. 팔일편 십칠 장 자공욕거 고삭지희양한데 자공이 초하루마다 제사 드리는 양을 버리고자 하니 자왈 사야 이의 기양인가? 공자 말씀하시기를 사야 너는 그 양을 아끼느냐? 아예 기례하노라. 나는 그 예를 사랑하느니라 하시다. 십팔 장 자왈 사군 진예를 공자님 말씀하시기를 임금을 섬김에 예를 다하니 인이위에 첨야로다. 사람들이 이것을 아첨한다고 한다 하셨다. 십구 장 정공문군사신하며 정공이 묻기를 임금이 신하를 부리고 신사군여지하 있고 신하가 임금을 섬기는 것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니 공자 대왈 군사신 이례하며 공자 말씀하시기를 임금이 신하를 부리기를 예로서 하며 신사군 이충이니이다. 신하가 임금을 섬기기를 충성으로서 해야 합니다고 하셨다.